대구에서 태어나 자랐다면 단언컨대 흥미로울 겁니다. 어떻게 확신하냐고요? 그 현장에 저도 있었거든요.
저도 대구 사람이죠. 야, 왔나? 뭐 한잔 하자. 예. 대구 남자 특징이요? 화끈한 것 같아요. 이게 계산을 잘 안 하는 느낌?
말이 세서 그냥 대화하는데 그게 욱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주변에서는 싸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 대화인데.
무뚝뚝함이 제일 크죠.
무뚝뚝하고.
무뚝뚝한 편?
무뚝뚝하고 약간 곰 같은 그런 성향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
제가 생각해도 저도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. 먹고 맛있으면 이거 괜찮네. 괜찮네 정도면 극찬. 아, 이 집 커피 괜찮네. 이 정도.
음식을 이제 엄마가 해줘도 맛있네. 맨날 이게 끝이에요.
와이프가 무슨 음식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맛있으니까 말없이 막 코 박고 먹는 거예요. 근데 와이프가 왜 아무 반응이 없냐 그러더라고요. 맛있으니까 먹기 바빠서 반응을 못 하는 건데.
한 번씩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있을 때 표정이 굳어지면 무슨 일 있나 안 좋은 일 있나 이런 얘기는 좀 많이 듣거든요.
멍 때릴 때 혹시 어떤 표정 짓고 계신지.
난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화났나? <laughs> 나 화났는데 그냥 이랬어요. 이거 내가 화낸다 하네 나한테. 오빠 화났나? 마음은 안 그러니까 입은 오고 안 화났는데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게 있지. <laughs> 아, 나 기분 안 나는데.
화는 말을 안 해요. 숨소리, 저는 숨소리로 막 판단해요. 이렇게 하는 거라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다. 가만히 있자. 결혼 생활 하면서 는 거, 눈치.
말이 짧아요. 서울에서는 햇빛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은데 이제 불을 좀 끄면 어떨까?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좀 꺼도 끝이죠. <laughs>
고개를 끄덕이는 분도 갸웃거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럼 살짝 살펴볼까요?
기분 안 좋아.
얼만데?
이거 귀여운데. 이거 귀엽지?
그냥 뭐.
이것도 귀엽지? 나 이거 써볼래, 이거.
괜찮네.
이거 괜찮아?
어.
이 색깔 봐봐. 괜춘? 예뻐? 보라색 했을 때.
응. 뭐, 똑같은 것 같은데 아까랑?
반응이 다 똑같아.
둘 다 괜찮아.
둘 다 괜찮으면 안 되지.
아, 그냥 둘 다 해. 이거 다 주세요 그냥.
아니.
얼른 하고 가자.
의심스럽죠. 정말 둘 다 좋은 걸까요?
조금 더 집중을 해줘가지고 더 예쁜 걸 나한테 잘 어울리는 계열 같이 골라주면 좋은데 그걸 안 해주니까 좀 아쉽다?
아니, 예쁘다 했잖아. 예쁘다 했잖아.
예쁘다 안 했잖아 아까.
아, 괜찮다고 했잖아. 괜찮다고. 근데 난 친구 집 가서 밥 먹어도 친구 엄마한테 뭐 괜찮네요 그렇게.
에?
진짜로.
어머니 너무 맛있어요. 이게 진짜 최고예요. 이렇게 안 해요?
뭐 괜찮다고 모르겠어요. 저는 제가 생각하는 괜찮다는 80점 이상 꽤 좋은 표현인데 뭐 그게 다른가 봐요.
예쁘면 그냥 오늘 예쁘네 해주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근데 뭐 예쁘네 말을 뭐 저번보다 낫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
이거 뭐 묻었는데? 그러면 뭐 하면 못생김 이런 식으로.
준비하고 꾸며오고 했는데도 왜 칭찬이 좀 인색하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
사랑해 좀 해줘 하면 뭐 중국어로 뭐 OID 이러면서 <laughs> 사랑해라는 말은 절대 안 하고.
사랑해, 보고 싶다 그런 표현은 좀 어렵더라고요.
끊을 때 뭐 사랑해 안 하고 끊을 뻔 삐져보거든. 난 목소리 높여가지고 나 사랑해 <laughs> 이거 끊는다든지.
사람들 있거나 뭔가 거리 이런 데 되면은 손 대는 걸 되게 싫어해요. 뭔가 허그한다 하면 약간 밀고 약간 이런 다른 사람들 본다면서 네, 그런 게 서운해요. 네.
둘이 있을 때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손잡고 걷는 건 조금 예, 아직까지는 민망하죠.
이게 싫은 건 아니잖아요.
아, 싫은 건 절대 아닙니다. 예. 그냥 부끄러워요. 예, 손에 땀이 많이 나요.
자기 맞췄어? 밥 먹었어? 집에 걸어가고 있어? 이렇게 한 번씩 이야기를 하고요. 이제 회사 사람이랑 있을 때 그래. 밥은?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그냥 못하겠어요. 안 해온 것도 있고 또 막상 할락하니까 또 부끄러움이 제일 크죠, 어떻게 보면. 근데 마음에서는 없는 건 아니죠, 그게. 근데 여기까지 나오다가 이제 이게 탁 들어가 <laughs> 그런 거 있죠.
데이트 순서는 다들 아시죠? 쇼핑 후엔 먹어야 합니다. 그리고 감자튀김은 입에 넣어줘야 제맛. 에고, 동진씨 그 맛 언제 볼까요?
가져간 사람 많아. 막 이런 거 파스타 돌돌돌 말아가지고 입에 넣어주고 막.
아, 그런 거 질색이야.
알콩달콩이 아니라 무뚝뚝.
네, 그렇게 자르면 안 돼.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.
그런데 이런 면이 있네요.
이거 하나.
잘 먹는지 보다가 고개를 돌리면 시치미를 뚝 떼고 의도하지 않은 척 음료수를 슬쩍 건네죠.
먹어봐. 약간 제가 탈질을 잘 못하거든요. 그럴 때는 답답해서 <laughs> 해주는 뭔가 다 투덜투덜 되지만 결정적으로 뭐 목마를 것 같으면 음료수를 앞에다 자연스럽게 가져다 준다거나 그런 거는 약간 츤데레적인 모먼트지 않나 생각이 되긴 해요.
답답해요, 답답해요. 그냥 뭐 말로 하기보다는 그냥 뭐 하나씩 주고 뭐 맛있는 거 하나 더 먹으라 하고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.
식상하게 웃어 주었다 한 적도 있었고 아니면 그냥 말없이 그냥 툭.
베개 밑에 용돈을 넣어준다든지 혹은 뭐 신발에 넣어둔다든지 선물을 넣어둔다든지 몰래 넣어놓습니다. 예. 직접 주기는 아직 조금 예, 부끄럽더라고요. 예.
모임 같은 데 가면 젓갈 같은 거 이런 게 맛있는 게 있으면 사들고 와요. 우리 집에는 내밖에 안 먹는데 그리고 그런 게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.
야궁에 불을 지펴가지고 물을 데워놓고 먼저 엄마가 이제 아침에 나오시면 이제 그 물로 따뜻하게 이제 사용하시라고. 아버지는 무뚝뚝 하시지만 속정이 있더라고요.